자, 오늘 할 게임 Force of Nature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왼쪽 오른쪽 뭐야? 발차기가 있네요, 이 게임. <laughs> 뭐야, 발차기가 있어, 이씨. 뭐 어떻게 된 게임이야 이거? <laughs> 나무에 발차기. 우와, 뭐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나무에 발차기 가능한데요? <laughs> 뭐야 이거? <laughs> 이것도 찾으냐? <laughs> 뭐야, 여기 연꽃이 있네요. 연꽃. 뭔가 상당히 좋아 보이는데 수영 가능할까?
Nope.
아, 수영은 안 가능하네. 여기서 지나갈 수가 없어요. I를 열고 제작을 선택한 후에 제작법을 누르면은 C키를 눌러서 사용할 수 있고요. 볼 수가 있네요. C키를 눌러가지고 밧줄, 야자 수입 다 두 개가 필요하다는, 5개, 두 개 중 5, 오? 이게 뭔 말이지? 일단 만들 수 있는 건가? 돌을 선택해서 놔두고 밧줄을 하나 만들 수가 있고, 야자수는 두 개가 필요하네요. 일단 C키를 눌러가지고 돌칼에다가 밧줄 하나 필요하고 돌이 하나 필요하네. 그러면은 밧줄 선택해서, 나 밧줄 아까 하나 만들었는데요? 아, 뭐야, 이거 가지기 눌러야 되네. 바로. 그러면 C키를 눌러가지고 돌칼 선택, 밧줄을 하나 선택해주고 하면 만들 수 있겠죠? 재료가 있으면은 바로 선택하면은 만들어지네요. 일단은 돌칼을 만들었으니까 한번 껴봐야겠다. 오, 돌칼 장착해볼까? 야우. 도끼를 사용하거나 발로 차십시오. 뭐야, 이건 또 발로 차야 돼? 뭐 이런 게 다 있어? 이건 또 발로 차라네요? 앗, 앗. <laughs> 택견하는 것 같아, 꼭. 우이크, 에크, 이크, 에크. 오케이. 모닥불 만들어야겠다. 지금 밤 돼가는데요? 모닥불 빨리 만들어야겠다. 건축물에서 B키를 눌러가지고 사는구나. B키를 눌러가지고 건축물에서 모닥불, 건물 강도 40, 나뭇가지가 5개 필요하구나. 나뭇가지 5개에다가 보석 아무거나 하나. 일단은 나무를 5개 캐야 되거든요. 나무 조각을. 발로 차. 얘 정강이 힘이 엄청 좋은데? 바나나가 떨어져? 뭐야 이거, 바나나만 떨어져? 우째 된 거죠? 야, 여기다가 집터 지으면 딱 맞겠다. 여기다가 집터를 지으면은 딱 알맞을 것 같은데요. 여기다가 건축물 모닥불 하나 만들고, 뭐냐, 새는. 레벨업은 당신의 캐릭터를 더욱 강하게 하고 새 제작법과 새 건물을 만들 수 있게 합니다. I를 눌러서 특성창 누른 다음에 다음 레벨업, 레벨업 하라고? 레벨업. 아, 밧줄 하나가 필요하구나. 밧줄을 만들어야 되네요. 밧줄을 하나만 만들고, 하나 만들고, 특성 가서 레벨업, 레벨업. 오케이, 레벨업 성공. 데미지 올라가고 온도도 이거 뭐야, 온도가 올라간다는 소린가? 쾌적 온도, 실외 온도, 이동속도 3분. 이거 뭔 말이지? 돌도끼랑 돌곡괭이 하나씩 만들어야 되거든요. 돌도끼는 밧줄이 필요하네. 밧줄이랑 아무칼, 이것도 아무칼 필요하고, 그러면 아무칼 2개 필요하거든요. <laughs> 이거 뭐야, 지도 왜 이래? 지도가 상당히 이상한데요? 이거 설마 이거 캐면 나무까지 나올라나? 왠지 느낌이 이거 없애면은 나무까지? 아, 나왔다. 나이스. 그러면은 나무가지가 나왔으니까 그거 만들 수 있어요. 이거를 딱 하나 만들어 주면은 퀘스트가 또 완료되는 것이죠. 이거 했으니까 이제 통나무를 하고 곡괭이로 돌을 캐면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도끼랑 곡괭이 만든 다음에 일부러 저거 하라고 퀘스트도 저게 나온 것 같아요. 여기 단축키 퀵 슬롯에다가 이렇게 딱 놔둬가지고 쓸 수가 있구나. 돌 도끼, 곡괭이. 그러면 이거를 캐가지고 통나무를 좀 모을게요. 10개 모아야 됐었거든요. 돌을 찾자, 돌을 찾자. 아, 여기 있다, 여기. 됐다. 5개. 퀘스트 완료. 그러면은 다음 레벨업을 준비하려면은 뭐가 필요하냐면은, 다음 레벨업. 이거는 만들면 되고, 됐고, 모래를 5개 더 캐놓자, 미리. 모래를 여기서 5개만 더 캐놓을게요. 레벨 3레벨에 도달을 해라. 그러려면은 이제 바로 업하면 되죠? 다 구했으니까. 메이스는 곤봉보다 더 강력하지만 메이스를 사용할 때 공격 회피는 불가능합니다. 고블린을 죽이면 동전을 볼 수 있습니다. 뭐 고블린이 있어 여기? 숲의 덤불을 통과하려면 도끼로 갈 길에 앞에 덤불을 자르십시오. 헐, 저기 고블린도 있어. 와, 이, 아, 아, 오,
쭈빼기.
잡았다, 잡았다. 난 내 피인 줄 알았어, 저게. 내 피가 아니었네.
Nope.
고블린. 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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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이거? 왜 멧돼지? 나 죽는다. 야, 나 죽어. 안 돼, 안 돼, 제발. 아.